해적들은 바닷물이 발목까지 차오르는 상황에서 선장의 실크 셔츠와 젖은 빵으로 대포 구멍을 막아야 했다. 한 선원들이 1000피트의 밧줄로 60피트 돛대를 3일 만에 수리했다. 하지만 폭풍 중에 키가 완전히 부러졌을 때는 어떻게 했을까? 해적들은 단순히 보물을 찾는 전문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긴급 수리의 챔피언이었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선원들이 무언가 고장나면 기술 지원을 부르는 반면 이들은 훔칠 수 있는 모든 것을 이용해 거대한 배를 수리해야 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자신의 떠있는 집을 산호초로 변하지 않게 했는지 알아보죠. 바다 한가운데서 해적이 되고 대포알이 배를 관통했다면 쏟아진 럼보다 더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많은 해적들이 다르게 주장하겠지만요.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은 갑판에 서 있고 아마도 지난밤 약탈 파티로 숙취가 있을 겁니다. 그때 쾅! 영국 해군의 배가 여러분의 배를 스위스 치즈로 만들기로 결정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발목 깊이의 바닷물에 빠져 있고 바다가 여러분의 배로 무료 초대장을 보내고 있습니다. 생각했던 아침 수영이 아니죠. 그렇죠? 대포알 구멍을 수리하는 첫 번째 규칙은 간단합니다. 그 구멍을 막을 수 있는 모든 것이 금보다 더 가치가 있습니다. 한번 해적들이 선장께서 가장 아끼는 실크 셔츠를 구멍에 넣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의 멋진 옷이 물고기밥이 되는 것에 대해 그리 기쁜 모습은 아니었겠죠. 하지만 뭐 셔츠가 없어지는 것보단 승무원 전체가 사라지는 게 낫죠. 이런 상황에서의 챔피언은 오컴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타르에 담가둔 오래된 로프 섬유입니다. 해적들은 배의 구멍이 1700년대의 나쁜 치아만큼이나 흔했기 때문에 항상 이 물건에 충분한 양을 비축해 두었습니다. 믿어보세요. 그게 뭔지 아는 거죠. 그 당시 선원의 약 90%는 어떤 형태로든 치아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타르는 방수성을 제공하고 섬유가 젖으면 팽창했습니다. 이는 집으로 항해할지 아니면 영구적인 수중 관광 명소가 될지의 차이를 만들 수 있는 임시 밀폐를 생성했습니다. 하지만 구멍 안에 물건을 채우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면 해적들은 포더링이라고 하는 기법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청바지에 구멍을 막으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하지만 여러분의 청바지는 물속에 있고 실수하면 모두 죽습니다. 전압력이 있겠죠. 그들은 세일을 가져와 타르와 동물성 지방으로 덮은 다음 배 아래로 끌어당겨 일종의 거대한 수중 밴드에이드처럼 만들었습니다. 물의 압력이 실제로 선체에 대해 누르는 데 도움이 되어 밀폐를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지저분하고 위험하며 술 취한 앵무새만큼이나 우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효과가 있었습니다. 수면 위의 구멍은 해적들이 목수가 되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만약 목수라면 누군가 절박하게 나무 판자를 못질하다가 아마도 총에 맞을지도 모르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다들 들어가라 라고 외치기 전에 구멍 위에 나무 패치를 덤벼 주었고 가장자리에는 타르로 밀봉하였습니다. 재미있는 사실, 그들이 사용한 타르는 실제로 소나무 수액으로 뜨거워지면 두껍고 끈적하게 됩니다. 해적들은 이를 검은 금이라고 불렀습니다. 물이 들어올 때 그 가치는 실제로 금의 무게에 해당했죠. 어떤 영리한 해적들은 빵이 작은 구멍의 훌륭한 비상 플러그가 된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맞습니다. 샌드위치를 만들 때 쓰는 그 물건이 여러분의 배를 구할 수 있습니다. 빵은 젖으면 부풀어 임시 밀폐를 생성하죠. 처음 이걸 알아낸 해적에 대해 궁금하네요. 오, 안 돼. 우리가 가라앉고 있어. 빨리 샌드위치를 바다에 던져. 전형적인 논리적 사고는 아니지만 절박할 땐 혁신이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이 모든 것의 가장 위험한 부분은 배를 수리하는 동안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유탄으로 타격을 받는 타겟이라는 점입니다. 판자를 못질하거나 구멍을 막는데 소요되는 매 순간은 방역할 수 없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대포 발사 소리가 여러분의 머리 옆을 지나치는 동안 판자를 제대로 못질하려고 노력해보세요. 마치 누군가 폭죽을 던지며 배 위에서 지진 중 바늘에 실을 꿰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긴급 수리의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해적들이 이를 얼마나 빨리 배워야 했는가입니다. 해적 그룹에 가입할 때 훈련 매뉴얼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현장 학습이며 대부분 최악의 조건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첫날의 일을 상상해 보세요. 갑자기 여러분은 오래된 옷과 타르만으로 배가 가라앉지 않게 해야 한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가파른 학습 곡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구멍을 막는 것이 해적의 수리 걱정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바람이 불고 위에서 그 끔찍한 갈라지는 소리를 들을 때면 더욱 그랬습니다.
모든 해적의 최악의 악몽. 마스트가 생명을 포기하는 순간입니다. 60피트 길이의 나무 기둥이 세 마리 코끼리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그만두려고 할 때는 조용한 일도 아닙니다. 당신의 오후 낮잠과 아마도 일주일 전체도 날아갔습니다. 이런 일이 얼마나 자주 일어났는지 놀라게 될 것입니다. 해적의 황금시대 동안 약 4분의 1의 배가 긴 항해 중 주요 마스트 손상을 겪었습니다. 왜냐고요? 이유는 어머니 자연이 나무가 기둥이 되었을 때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불 수 있는지 시험해보는 것이 재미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스포일러 알림. 여유롭게 사용하기에는 많지 않았습니다. 마스트가 부러질 때 해적들은 두 가지 선택권을 가졌습니다. 교체하거나 수리하는 것입니다. 교체하는 것이 더 쉬울 것 같죠? 틀렸습니다. 첫째, 예비 마스트는 1700년대의 정직한 정치인만큼이나 희귀합니다. 대부분의 배는 전체 크기의 예비 마스트를 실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들은 너무 많은 공간을 차지했기 때문입니다. 그 공간은 럼금 또는 더 많은 럼과 같은 더 중요한 것들로 가득 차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했을까요? 수리의 창의성을 발휘했습니다. 즉, 해양 맥가이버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모든 사람이 패닉과 저주를 멈추도록 하는 것입니다. 해적들이 차분한 태도를 잘 유지하지 않는다는 것을 감안할 때 이는 고양이에게 목욕을 시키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작은 기적이 이루어지면 진짜 작업이 시작됩니다. 가장 일반적인 수리는 이른바 splicing이라고 불리웠습니다. 기본적으로 두 조각의 부러진 마스트를 여전히 하나의 조각으로 설득하려는 것입니다. 나무 기둥을 위한 관계 상담이나 다름없죠. 부러진 끝을 가져오고 쫙 벌리고 교수형 창고에서 볼 수 있는 것보다 많은 로프로 감기 시작합니다. 약간의 영리한 해적들은 로프를 가열하면 식으면서 줄어드는 것을 발견했고 더 타이트한 그립을 만들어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보드에 철 후프가 있으면 이것들은 연결부 주위에 망치질 될 겁니다. 부러진 다리에 깁스를 하는 것과 비슷한데 이 환자는 세로로 되어 있고 작은 건물의 크기입니다. 이 전체 과정은 수시간이 걸리며 하나의 잘못된 동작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의미가 있습니다. 또는 더 나쁘게는 여러분의 작품이 무너지면서 rigging의 반을 가져가 버립니다. 1742년 스페인 갈론에서 바다에서 수리된 가장 큰 마스트가 있었습니다. 그 수리 작업은 3일 걸렸고 거의 1000피트의 로프를 사용했으며 어떻게든 배가 항구에 도착할 수 있을 만큼 유지되었습니다.
승무원들은 마스트가 수리된 것을 2일 동안 오를 수 없도록 술을 마셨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불행 중 다행이었을 것입니다. 진짜 테스트는 수리가 완료된 후에 왔습니다. 세일을 천천히 올려야 했고 숨을 참으며 자신이 아는 모든 언어로 기도의 기도를 부탁해야 했습니다. 황금으로 된 연을 날리는 것과 같았습니다. 정말 원하지 않는 물체가 떨어지기를 바랍니다. 전체 승무원은 성공하거나 극적인 실패를 기다리며 주시했습니다. 중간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마스트를 수리하더라도 여전히 그것을 주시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수리는 선창에서의 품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은 마치 해양 덕트테이프와 같았습니다. 필요한 곳으로 데려갈 만큼 좋지만 폭풍 속에서 여러분의 생명을 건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때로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 이 모든 것을 더욱 도전적으로 만들었던 것은 모든 수리 작업 중 균형을 유지하려는 것입니다. 최소한 선체의 구멍은 갑판 수준에서 그대로 있을 수 있어 좀 더 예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스트 수리는 이건 마치 지진 중에서 로프 위에서 건설 작업을 시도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하지만 완벽하게 수리된 마스트가 있더라도 세일이 고양이 싸움에 휘말린 것처럼 보인다면 어디에도 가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람이 같은 세일을 세계에서 가장 큰 연으로 변형하려 하는 해적을 지켜보았을 때 진정한 절망을 겪어보지 않았다면 세일을 고나한 것입니다. 마치 기계 황소를 타고 바늘에 실을 꿰는 것처럼 그 황소는 바다 한가운데 있고 여러분의 실은 신발끈만큼 두꺼운 것입니다. 해적들이 사용한 바늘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들은 기본적으로 손 크기만한 미니검과 같고 위급한 상황에서 무기로도 사용할 수 있는 무게입니다. 재미있는 사실, 이 세일 바늘은 너무 귀해서 일부 해적들은 그것들을 보물 분배에 포함시켰습니다. 이득분 배분에 있어 금 대신 바늘을 받은 것이 어떤 기분일지 상상해보세요. 정말 짧은 지푸라기 뽑기 말이죠. 선원들은 세일을 바느질하는 특별한 방법인 팔과 바늘로 바느질을 했습니다. 팔 부분은 그들이 손에 착용한 두꺼운 가죽 패드에서 왔습니다. 그것 없이는 그러한 괴물 같은 바늘을 두꺼운 캔버스를 통해 밀어내는 것이 포크파인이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팔 보호대가 있어도 대부분의 세일 수성안은 모두 밀어내고 당기면서 대장장이처럼 팔뚝이 단단해졌습니다. 1700년대의 전형적인 해적선은 약 7,000평방피트의 세일을 수용했습니다. 그건 대략 테니스 코트 3개의 크기입니다. 그리고 그 엄청난 면적의 모든 인치는 유지관리되어야 했습니다.
그들이 사용한 실은 할머니의 재봉 키트 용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세탁물에 걸 수 있을 만큼 두껍고 방수 기능을 주기 위해 밀랍으로 코팅된 밀랍 줄이었습니다. 영리한 해적들은 줄을 타르로 코팅하면 더 오래 가는 것을 발견했지만 이는 아이가 처음으로 손가락 그림을 그린 것만큼이나 이 과정은 지저분해졌습니다. 하지만 만약 세일이 수리하기에는 너무 상태가 나쁘다면 그때야말로 정말 흥미로워집니다. 해적들은 원조 재활용 전문가들입니다. 그들은 손상된 세일을 잘라 작은 세일로 만들어내거나 옷에서 가방까지 무엇으로든 변형시켰습니다. 어떤 창의적인 승무원들은 심지어 섬에서 정박할 때 사용하던 옛 세일로 임시 쉘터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한 유명한 해적선은 전체 승무원을 위한 세일 캔버스 해먹을 가지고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여러분의 작업 중에 자고 있던 이야기가 되죠. 전체 세일을 교체하는 것은 진짜 악몽이었습니다. 계속해서 맞춤형 시트를 접어본 적이 있나요? 그 분노를 약 1000배로 곱하세요. 파도와 함께 몇 마리의 화가 난 바다새가 여러분의 새로운 세일이 그들의 공중을 침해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추가하세요. 그게 해적들이 새 세일을 설치할 때 겪는 일입니다. 때로는 그들은 점령된 배에서 침대 시트를 훔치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할머니의 꽃무늬 침대 아래로 항해하는 것만큼 무서운 해적이 없기 때문에요. 이 모든 바느질이 평화로운 활동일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약탈과 약탈에서 벗어난 좋은 휴식처럼요. 틀렸습니다. 만약 경계자가 접근하는 배에 대해 소리를 지를 때 또는 여러분의 세심한 바느질을 축제처럼 만들 수 있는 폭풍이 일 때 집중해보세요. 마치 복싱 시합 중에 세심한 수술을 시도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어떤 해적들이 세일 수리에 그렇게 뛰어난 기술을 가지게 되었는지 아시나요? 세일의 패치 패턴을 보고 바로 어떤 배가 접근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마치 범죄자가 지문을 읽는 방식과 유사합니다. 오, 맞아. 그건 확실히 존슨 선장의 배입니다. 저는 버뮤다 전투에서 그 끔찍한 바느질 작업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카리브해에서 가장 잘 보존된 세일이 있더라도 그 세일이 여러분을 어디로 데려갈지 제어할 수 없다면 어디에도 가지 않을 것입니다. 부러진 키 때문에 배의 통제력을 잃는 것은 마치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신 맹목적인 말을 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움직이고 있을지 모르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 대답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말해드리죠. 선미에서 그 식지 않는 균열 소리를 듣고 뒤이어 거침없이 회전하는 바퀴를 들으면 승무원들이 금세 정색하는 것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키는 기본적으로 배 뒤에 있는 거대한 나무 패들이었고 한 가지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조타입니다. 그러나 oh no, 키가 실패했을 때는 그야말로 spectacular하게 실패했습니다. 1700년대에 모든 난파선의 40%는 조타 문제로 인해 발생했습니다. 맞습니다. 집에 돌아가지 못한 배들 중 거의 절반이 제대로 회전하지 못했던 이유로 길을 잃었습니다. 마치 스티어링 휠이 없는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과 비슷한데 그 자동차는 집 크기만 하고 어디에도 떠가고 있습니다. 때때로 키가 느슨해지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가장 쉬운 수정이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해적의 부품이란 말을 쉽게 할 수 있다면 당시 배 뒤에서 망치로 각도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해적들은 나무 못과 철촉을 사용하여 제자리에 고정해야 하므로 정신 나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진짜 재미는 파도가 수리하는 동안 계속해서 키를 때릴 때 시작됩니다. 금방 한쪽을 망치질하다가 갑자기 수영 수업을 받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키가 실제로 부러지면 해적들은 창의성이 필요해졌습니다. 이들은 배심원 키라고 부르는 것을 설치했습니다. 기본적으로 후미에 더 많은 로프를 묶은 무거운 판자였습니다. 이 임시키가 작동하는 것은 마치 코끼리에게 아이스 스케이팅을 가르치는 것만큼이나 우아했습니다. 이를 제어하는 데는 최소한 6명의 강한 남자가 필요했습니다. 동기화 수영팀처럼 조율해야 했으나 더 많은 저주와 적은 발가락 가리기였습니다. 가장 나쁜 부분은 실제 육체 노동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수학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은 잘 듣습니다. 해적들은 기하학을 해야 했습니다. 임시키를 위한 올바른 각도를 계산해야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개가 자신의 꼬리를 쫓는 것처럼 원을 도는 상황에 처하게 될 겁니다. 여기 현대 배송을 감사히 여기게 만들 일부가 있습니다. 가장 큰 임시키는 세 개의 식탁이 묶여 있었던 것입니다. 승무원들은 항구로 갈 때 2주 동안 식사 공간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그들은 화물 상자에 앉아 식사를 했고 아마도 높은 조석 속에서 쪼개려다 간식들을 먹으며 반란을 계획했기 때문입니다. 소금을 좀 넘겨주고 적어도 하나의 식탁을 남겼어야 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영웅들은 배 아래에서 로프를 붙이거나 손상을 점검하기 위해 수영해야 했던 가엾은 영혼들이었습니다.
스쿠버 장비나 심지어 적절한 고글이 없었던 시절이었으니까요. 이 용감한 해적들은 입에 로프를 물고 다이빙하여 영국에서 농부로 있는 것보다 나은 선택이었는지도 의문을 품었을 것입니다. 어떤 영리한 승무원들은 배의 심판키로 조타를 더 쉽게 하기 위해 도르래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는 종종 갑판 위에 복잡한 로프의 그물망을 만들었습니다. 주변을 걸어다니는 것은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줄넘기 게임을 하는 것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잘못된 발걸음 하나가 배의 방향을 제어하는 로프를 끌지 않거나 거미줄에 걸려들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키 문제는 여러분을 긴장하게 지켰습니다. 말 그대로 배가 모든 곳을 떠돌며 균형을 조정해야 했습니다. 진짜 두통은 물이 선체로 들어와 조금씩 떨어지는 소리였습니다. 아시죠? 모든 목재 배들은 새는 법입니다. 그것은 설계 결함이 아니라 그냥 사실입니다. 세금이나 휴가 중 나쁜 날씨와 마찬가지입니다. 평균 해적선은 매일 약 200갤런의 물을 흡수했습니다. 이는 선원들이 자신의 배에서 물을 이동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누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물과의 싸움에서 일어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한 구멍을 막으면 다른 구멍이 나타나서 복수하기 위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해적들이 누수에 대한 비밀 무기는 코킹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세련되게 들리지만 실제로는 물이 더 이상 들어오지 않도록 금이 가기에 물건을 쑥쑥 넣는 것입니다. 목재 판자 사이의 틈은 그들의 가장 나쁜 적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들은 하품하는 입처럼 열리며 충분한 물이 유입되어 생선마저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틈을 메우는 과정은 치과 진료보다 기분이 좋지 않았고 더 긴 시간 걸렸습니다. 해적들은 오컴이라 불리는 가수건과 같은 오래된 로프 섬유를 사용하여 빈틈을 채웠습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가장 좋은 오컴은 몇 년 동안 사용된 옛 배의 로프에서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로프는 바닷물, 타르 및 누구나 알 수 없는 여러 가지의 물에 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리그가 물을 차단하는 데 완벽했습니다. 이는 아마도 역사상 유일하게 낡고 사용된 장비가 새 것보다 나은 경우일 것입니다. 재미있는 부분은 오컴 위에 뜨거운 피치를 적용해야 할 때였습니다. 피치는 기본적으로 나무 수액으로 두껍고 검게 끓여야 했습니다. 그 냄새는 그렇게 지독해서 스컹크가 사과를 해도 좋을 정도였습니다. 그것은 모든 것에 붙었습니다. 의복, 머리카락, 피부 등등. 어떤 선원은 그 물건이 그들의 혈관에 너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손주들이 태어날 때부터 타르 얼룩이 있었던 것으로 이야기했습니다.
해적들은 방수 물질에 동물성 지방을 섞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한 주 동안 식사에서 나온 모든 지방을 모아서 그것을 태워 피치와 혼합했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면서 베이컨 기름을 버리기보다는 집을 고치는데 활용하는 모습이며 그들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의 수리 작업에서 가장 많이 사용된 동물성 지방의 양에 대한 기록은 90마리의 돼지에서 온 것 같다고 전해지는 스페인 갈론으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사실상 그 욕망이 참 해적의 업적인 것입니다. 실제로 이 물질을 적용하는 작업은 대개 새로운 승무원에게 주어졌습니다. 왜냐하면 환영합니다 라는 말이 뜨거운 타르가 담긴 양동이를 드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뜨거운 피치로 작업하는 것은 용융 용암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과 같았습니다. 한 번의 실수로 남겨진 표식을 기억할 만한 기념품이 됩니다. 어떤 해적들은 수리 중에 그런 물건에 덮여서 동료들이 그들을 타르아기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별명은 그의 뒤에서만 사용되었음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일회성 작업이 아니었습니다. 배는 특히 뜨거운 물에서 목재가 축소되고 확장되는 것처럼 보이는 인기를 요구하면서 지속적인 코킹이 필요했습니다. 똑똑한 승무원은 몇 주마다 코킹을 체크했습니다. 이는 항상 누군가가 타르에 덮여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마도 해적선에 잘 유지된 정도는 승무원 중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뚜렷하게 검은 손가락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때때로 구멍을 덮는 작업이 불충분했습니다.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 유일한 해결책은 대규모 수리를 할 수 있는 조용한 해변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해적들이 세일링이라고 명명한 이 과정은 고의로 배를 고수에 밀어넣거나 조수에 따라 해변에 날아가게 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조수의 낮아짐에 따라 배는 한쪽으로 기울어져서 마치 고래가 햇볕을 쬐고 있는 것과 같은 모습을 띠게 됩니다. 1700년대의 배들은 약 4개월마다 세일링을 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목재 선박들이 자유로운 버스를 타는 것보다 더 많은 원하지 않는 손님을 모은다는 점에서 그렇습니다. 따개비, 해조류 및 배의 나무를 사랑하는 이 녹슨벌레인 선조충들이 고물에 붙어버립니다. 이 녹슨벌레가 가장 나빴습니다. 그들은 실제로 벌레가 아니라 나무를 좋아하는 작은 조개와 같았습니다. 심각한 선조충 전염은 여러분의 선체를 스위스 치즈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 전체 과정은 마치 뒤틀린 버전의 베스파데이와 같습니다. 먼저 해양 생물을 모두 긁어내야 하는데 아마도 여러분의 샤워실 청소보다 더 나쁜 작업입니다. 어떤 배는 최대 2톤의 따개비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그 후에는 선체의 모든 인체에 대해 손상을 확인하는 진짜 재미가 시작됩니다.
의심스러운 곳들은 풀치료를 받았습니다. 새로운 판자, 신선한 오컴, 그리고 한 회사의 오일을 질투나게 만들 만큼의 타르 말이죠. 그러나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배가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있는 동안 여러분은 기본적으로 유탄 타겟이 됩니다. 해적들은 모든 곳에 경계를 세워야 했습니다. 완벽한 목표라는 것은 해변 위에 반쯤 넘어간 바의 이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명한 해적 바르톨로뮤 로버츠는 세일링 중 해안에서 영국 해군에게 배를 잃었다고 전해집니다. 그 비극적인 상황은 마치 부모님에게 머리를 파랗게 염색하는 것을 걸린 것과 같습니다. 작업 자체도 결코 즐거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전체 승무원이 도와야 했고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모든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들은 선체 전체에 타르, 지방 및 유황을 혼합하여 발라야 합니다. 이는 체육관 수업 후에 중학생 라커룸의 냄새보다 더 지독합니다. 하지만 이 끔찍한 조합은 배를 위한 선크림과 같았습니다. 그것은 끔찍한 해양 생물이 여러분의 선체를 그들의 무제한 뷔페로 만드는 것을 방지했습니다. 어떤 영리한 해적들은 해변에서 세일링을 위한 나쁜 평가 시스템을 고안해냈습니다. 최고의 해변은 해안 근처의 깊은 물, 덮개를 위한 나무가 많이 자생하고 인근에 담수도 있는 곳이었습니다. 최악의 해변은 여러 개의 배가 정기적으로 수치를 잃고 수리를 중단한 것이 있었으니까요. 그러니 적군의 배를 처음 보는 것처럼 을지문덕을 밟는 위람이 불가피해집니다. 그 순간은 모든 사람이 목수가 됩니다.